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 새번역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 새번역 말씀. 여러분 성경책은 대부분 개역개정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앞을 보고, 어, 나와 있는 자막을 보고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또한 믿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여러분이 알기 바랍니다. 아멘. 이 말씀 위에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께 예배드리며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강단에서 선포되어지는 이 말씀이 우리 학생들의 또 우리 셀장님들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져서 이 말씀대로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우리 교회 올해 약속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대로 우리가 일 년을 살아왔고 또 오늘 마지막 주일에 이렇게 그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예배입니다. 어쩌면 교회 학교가 다음 세대로 진화할 수 있는 마지막 예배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어, 이 예배를 좀 집중해서 잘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만들어갈 그 예배를 정말 바른 예배, 정말 다음 세대, 그 다음 세대까지도 전파될 수 있는 예배를 만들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오늘 에벤에셀 주일이에요. 에벤에셀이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도와주셨다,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여기까지 인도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손으로 도우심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앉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한 해 동안 우리가 어떤 도우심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는 바로 말씀의 도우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이, 어, 매일 리딩 바이블 일, 어, 큐티를 하죠. 또 믿음의 일기를 써요. 물론 아직은 어렵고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그 습관 자체가 우리를 말씀으로 살 수 있게끔 인도해 주셨어요. 그래서 한 해 동안 리딩 바이블을 통해서, 또 리딩 이 믿음의 일기를 통해서, 또 여러분들의 리딩 바이블 예배를 통해서, 또 셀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끊임없이 주어지는 이 말씀이 결국 여러분들 마음속에 새겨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에 앉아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기 앉아 있을 수 있는 건요, 여러분들의 의지로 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부모님의 의지로 된 게 아니에요. 그냥 부모님이 가니까 같이 따라가고 또 예배 나오라고 하니까 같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여러분들을 도와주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여러분들을 믿음으로 바로 서게 하셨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라고 말은 하지만 그 말, 말이 그냥 말로만, 그 말이 그냥 생각으로만 있는 사람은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 행함이 뭘까요? 여러분들은 일 년 동안 어떤 행함으로 사셨습니까? 여러분들은 첫 번째로는 교회에 나오는 행함을 실천한 거예요. 코로나라는 그 질병이 우리에게 다가왔잖아요. 어, 세상 사람들은 이것이 저주이고 이것이, 어, 죄, 어, 안 좋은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근데 어쩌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가장 정확한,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믿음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코로나 사태였던 것 같아요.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무너진 게 뭐죠? 예배예요. 두 번째 무너진 게 뭐죠? 교회예요. 이 예배와 교회가 무너지니까요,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라고 하는 한국에서 그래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이십오 퍼센트, 네 명 중에 한 명은 하나님을 믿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했지만 지금은 이제는요, 열 명 중에 하나도 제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이 되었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요, 분별하신 거예요. 정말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과 그냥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만 한 사람들, 믿음은 있으되 행함이 없는 사람들, 그 사람들을 나눠 놓으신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코로나를 통해서 얻게 된 사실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예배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한창 예, 그 뭐 몇 명 이상 모이지 말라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했죠? 우리는 세상 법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왔어요. 이것이 행함인 거예요. 내 믿음에, 내 안에 믿음이 있기 때문에 그 믿음대로 행할 수 있었던 거예요. 내가 그냥 아, 뭐 나가도 상관없지 안 나가도 상관없지가 아니었던 거예요. 이게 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었다는 거예요. 아멘.
이 믿음 여러분들 끝까지 지켜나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약속하신 하나님을 발견했어요. 오늘 말씀은요, 약속하신 하나, 약속하신 우리의 말씀이에요. 우리 새중앙교회 모든 청장년, 모든 교회, 모든 교회 학교, 모든 사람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었어요. 그 약속의 말씀이 뭐라고요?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구 절 시작! 또한 믿는 사람들인 우리에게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엄청나게 큰지를 여러분들이 알기 바랍니다. 아멘. 어떻게 활동하셨다고요? 강한 힘으로 우리에게 활동하셨다고 해요. 사람은요, 연약해요. 사람은요, 넘어지고요, 쓰러지고요, 하나님의 길대로 제대로 갈 수가 없어요. 그렇게 지음을 받았어요. 왜 그렇게 지음 받았을까요? 하나님 의지하라고. 내가 너무 강해버리면요, 하나님을 의지할 수가 없어요. 내 생각이 강하고 내 마음이 강하고 내 행동이 강하면요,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해요. 그래서 돈 많은 사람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는 그 말이 그거예요. 부자는 가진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더 필요한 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연약한 이유는요, 강한 손으로, 강한 힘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연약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요, 절대로 연약한 게 죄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가운데서는 어, 나는 아직 믿음이 약한데요. 어, 나는 아직도 박수 세 번 시작. 여기 봅시다. 나는 아직도 믿음이 약한데요. 나는 아직도 믿음이 잘 모르겠어요. 그런 거. 어, 난 셀예배 때도 잘 모르겠고 그래서 반응할 수가 없어요. 라고 하는 학생도 있어요. 그 학생들에게 어떻게 임한다고요? 강한 힘으로 하나님께서 임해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알아야 될까요? 강한 힘으로 활동하시는 하나님을 알려면요, 그 하나님의 능력이 어떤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알면 되는 거예요. 그걸 알면요, 아, 나에게 이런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주시는구나. 이거를 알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뭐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가장 첫 번째 능력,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능력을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게 그냥 판타지 속에서 나오는 그런 말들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 와, 창조하셔갖고 뭐 꽃과 하늘과 땅을 만드시고 빛과 어둠을 만드시고 물과 그 바다, 하늘과 바다를 만드시고 물고기를 만드시고 어, 동식물을 만드시고 사람을 만드셨다. 와, 이게 아니고요. 하나님은요, 이 모든 것들을요, 말씀 하나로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서 어, 말로 혹시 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말로 소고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이 있으면 목사님과 친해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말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말로 할 수 있는 것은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 마, 마음을 표현하는 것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대요. 그러면은 하나님이 만약에 손을 하나 올리셨다. 그러면 어떤 능력이 있으실까요? 하나님이 만약에 힘껏 애쓰셨다 라고 하면은 어떤 능력이 발휘될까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강한 힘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활동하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여러분들, 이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하나님입니다. 아멘. 아멘. 목사님이 믿는 하나님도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도 한 분, 다 같은 분이에요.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약해서 여러분들한테 역사 안, 안 하시는 게 아니고요. 목사님이 믿는 하나님이 강해서 목사님을 역사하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전지전능하시고 강하신 분이에요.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그 능력을 발휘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하나님이라고요. 아멘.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게 뭐예요? 이 하나님 놓치지 않는 거예요. 아멘. 다른 거 다 놓쳐도 이 하나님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않는 거예요. 아멘. 내 인생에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내가 놓아야 될 것은 다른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을 놓치지 않는 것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아멘. 이 믿음으로, 이 신앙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 하나님은요, 신실하신 분, 약속을 반드시 지키는 분이에요. 여러분들이 말씀을 듣죠? 그 말씀의 종류에 세 가지가 있다고 했죠? 첫 번째는 뭐예요? 그럴 줄 알았어요. 셀장님들한테 물어보세요. 알겠죠? 첫 번째 말씀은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의 말씀이에요. 두 번째는요, 이렇게 선포되어지는 말씀이에요. 세 번째는요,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이에요. 그 중에서 첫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다고요? 이 성경을 주셨어요. 이 성경은요, 구약과 신약으로 되어 있어요. 알죠? 구약은 무슨 뜻이에요? 셀장님들께 물어보세요. 구약은 오래된 약속, 예전 약속. 신약은 뭐예요? 그렇지! 아, 구약은 오래된 하나님의 약속, 신약은 새로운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이 약속의 말씀을 왜 지금 우리에게 주셨을까요? 우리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사람이에요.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없으면요, 약속이 없는 거예요. 약속이 없으면요, 뭐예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더라도 천국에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성경 말씀에 하나님을 믿어야 천국에 가는데 그 하나님을 믿는 방법이 이 말씀 속에 있기 때문이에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이렇게 강단에 선포되어지는 말씀을 잘 듣는다고 해도, 아무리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잘 믿겠다라고 다짐을 하더라도 이 말씀이 없으면요, 절대로 약속이 지켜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평생 여러분들이 청년이 되어서 더 이상 누군가 리딩 바이블을 하지 않아도 된다고 얘기할 때까지도 할 때까지, 아, 그때까지 참다가 아, 이제 뭐 안 해도 되지 라고 하는 생각 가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평생토록 내 삶에 이 약속의 말씀 하나, 그리고 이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사람의 약속은요, 지켜지지 않을 수 있어요. 사람의 약속은요, 언제든 깨어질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절대로 깨어지지 않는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하나님은 지혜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이 지혜라는요, 지혜라는 것은 그저 그냥 조금 더 똑똑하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지혜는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지혜보다요, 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지혜가 이 볼펜만 하다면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지혜는 우주 만물 정도 돼요. 사람이 아무리 똑똑해서, 여기 왜 과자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이, 이 과자만큼 똑똑한 사람이 있더라도 하나님의 지혜는요, 우주 만물인 거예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것이 바로 교회예요. 하나님은요, 성령을 통해서 교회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을, 어, 하시고 싶은 말씀을 교회에다 해주시는 거예요. 교회란 건 뭐예요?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그 부르심 받은 곳으로 모인 곳이 교회예요. 그것을 에클레시아라고 해요. 여러분들은 지금 교회로 모였어요. 그래서 무엇, 무엇을 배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지혜를 배우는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드리는 예배가 오늘 마지막 예배예요.
어, 목사님이 여기에 온 지 십일 년 차가 됐어요. 처음부터 교회 학교에 있었고요. 십일 년 동안 단 한 번도 교회 학교를 벗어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마지막으로 이제 교회 학교에서 벗어난 아이, 교회 학교를 내려놓고 이제 청장년 예배를 맡게 됐어요. 음. 십일 년 동안 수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근데 저는 그 일들이, 어, 그냥 시간이 지나니까 되는 일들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었어요. 이게 바로 이 교회 안에, 새중앙교회 안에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시간이었던 거예요. 첫 번째, 우리 교회는요, 리딩 바이블이 있어요. 여기서 리딩 바이블 모르는 사람 손 들어봐요. 없죠? 리딩 바이블이 있어요. 리딩 바이블은 한 칠 년 전에 만들어졌어요. 되게 우연찮게 만들어졌어요. 우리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성경을 읽을 수 있게 할까? 어떻게 하면 매일매일 성경을 읽는 습관을 가질 수 있을까? 라는 생각에서 시작되어서요. 목사님이 처음엔요, 세 가지를 만들었어요. 첫 번째, 리딩 바이블을 만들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하루에 한 장씩 이제 말씀을 읽는 거예요. 두 번째, 플레이 바이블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기억나는 친구들도 있고 셀장님들도 있을 거예요. 플레이 바이블은 이 그 하루에 읽었던 말씀을 어떻게 삶 속에 적용하는가, 그거에 대해서 재미있게 게임도 하고, 어, 은혜도 나누는 시간이었어요. 마지막 세 번째가 힐링 바이블이었어요. 힐링 바이블은 주중 예배 때 했었는데요. 그 힐링 바이블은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그 삶을 살고 있는지 점검하면서 실제로 그 삶을 살았던 것들에 대해서 나누었던 시간이에요. 그렇게 우리 교회 리딩 바이블이라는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어요. 어, 근데 점점 가면 갈수록 진화가 되는 거예요. 점점 그것들이 하나로 하나로 합쳐지더니 바로 셀이라는 개념으로 그것이 하나로 뭉쳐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예요? 지금 예배 끝나고 셀 모임을 갖지요. 셀 예배를 하지요. 셀 예배 때 리딩 바이블 한 번 더 읽지요. 리딩 바이블 한 번 더 읽고 뭐예요? 나눔을 하지요. 여러분들이 한마디 두마디 나누고, 그리고 셀장님들이, 어, 그 은혜 받은 말씀, 또 담임 목사님께 받은 약융의 말씀, 이 모든 것들이 그 리딩 바이블 하나로 다 합쳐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자라난 청년들이 지금 교사를 하고 있어요. 여기 있는 이민규 셀장님도 그렇고요. 어, 태연 셀장님도 그렇고요. 지영 셀장님도 그렇고요. 이 친구들은 다 맞지요? 또 있나? 영서 셀장님도 그렇고요.
성경 셀장님도 그런가요? 어. 하여튼 요 그 제가 이제 아 이현이 이현 셀장님도 그렇고 저기 누구지? 잘생긴 찬훈 셀장님도 어. 여기 소리 셀장님도 다 여기 있는 셀장님들이요. 또 누구 빠먹었어요? 아, 현서 셀장님도 어. 여기 있는 셀장님들이요 다 학생 출신이에요. 리딩 바이블 학생 출신이에요. 그래서 청년부에 올라간 청년보다요 이 교회 학교에서 여러분들을 가르치고 다음 세대에게 말씀을 가르칠 수 있는 이 세대가 더 많아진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도 똑같이 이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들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 리딩 바이블이라는 하나님이 주신 그 지혜 안에서 이렇게 이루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나서 칠 년 전에 만들어 놓고 나서 삼 년 전부터 어떻게 되었냐면 교사 강화 프로그램이 시작됐어요. 그러니까 교사가 그냥 아이들만 보는 교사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사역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교사로 훈련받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훈련된 지금 셀장님들이 지금 여러분들의 셀장님들이에요. 여기는 저랑 같이 십 년 넘게 하신 분들도 있고요. 어, 저랑 같이 교사 사역을 시작하신 분들도 계셔요. 그런데 이렇게 시작해서 지금까지 뭘 얻어왔게요? 최종적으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지혜를 우리가 알게 된 거예요. 박수 세 번 시작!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될 건 뭐, 뭐예요? 이 지혜를 전수받는 거예요. 아멘. 이 지혜가 여러분들 대해서 딱 끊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다음 세대에, 그 다음 세대가 그 다음 세대에 이어받을 수 있도록 전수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의 예배가 바뀝니다. 이제 진짜 우리 새중앙교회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어요. 이제 이 예배가 아니라 이제 각 셀별로 셀 예배가 주일 예배가 될 거예요. 셀 주일 예배로 드려질 거예요. 다음 주부터. 근데 그렇게 되면은 더욱더 가까이 모여서 드릴 수 있어요. 더, 더욱더 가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요. 더욱더 정교한 하나님의 지혜를 알 수 있어요. 여기는 지금 아이들부터 중고등부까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친구들은 아, 이 말씀 좀 쉬운데, 어떤 친구들은 아, 이 말씀 좀 그런데 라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지혜를 허락하셨어요.
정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는요, 이 형식을 지키는 예배가 아니라 셀로 드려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 자라면은 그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드려지는 그 예배가 우리 새중앙교회의 새로운 세대의 예배가 될 거예요. 아멘.
아멘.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은 이 예배에 목숨 거는 거예요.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진짜 그 지혜를 전수받고 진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진짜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살아갈 때 여러분들은 그 다음 세대에게 이렇게 말씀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이 쓰시는 귀한 사람으로 사용되어질 것입니다. 저는 여기 있는 모든 학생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렇게 하겠다 하는 학생들은 아멘.
아멘.
아멘. 이제 큰 소리 치는 목사님도 없을 거고요. 이제 여러분들을 부릅뜨고 똑바로 안 해? 라고 하는 목사님도 없을 거예요. 대신 여러분들한테 이 목사님보다 훨씬 더 능력 있고 훨씬 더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훨씬 더 열심히 있는 셀장님들을 여러분들한테 주셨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해야 될 것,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그 셀장님들에게 충성을 다하는 것. 저는 이제 앞으로 드려질 우리 모든 예배가 지금 드려지는 이 예배보다 더 살아있고 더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더 여러분들에게 은혜가 넘치는 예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모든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교회 학교 모든 학생들과 셀장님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우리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두 손.